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푸입니다. 오늘은 유지로스 맨션이라는 <laughs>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, 좀 봤더니 뭐 한마 유지로의 집에 가서 도둑질하는 내용입니다. 바로 갈게요. 생각보다 그래픽이 괜찮은데? 어디로 가면 돼? 여긴가? 여기도 뭔가 큰 게 있는데 일단 여기 한번 가봅시다. 어, 음, 망한 데였네. 길을 막지도 마세요. Collected 뭔가 모아야 되나봐? 뭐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모으라고? 좋아. 이 키를 맞네. 이 키가 상호작용. 뭐 이런 거 여는 건 안 되네. 우와! 오, 깜짝이야, 씨. <laughs> 야, 얼굴이 너무 인상적인데? 한번 죽는 거 보여야죠. 야, 뭐야, 이거. 잘 알았고요. 아니, 씨, 당기세요야? 아, 이런 돈이 될 만한 걸 이게 모으는 거구나. 일단, 갔던, 와, 오! 어, 이거 돈 될 것 같아. 안 되네요. 여방은 내가 안 갔죠. 오, 깜짝이야, 씨. 오, 깜짝이야, 씨. 내가 더 빨라. 최강의 남자 별거 없죠? 네. 아니, 뭐 하시냐고요. 가세요. 내가 빠른 속도로 뛰면은 도망갈 수 있을까? 아우, 막 이거. 뭐 어쩌? 여기로 아마 한 마리 줄 나올 것 같은데. 아휴. 와, 잠깐만. 혹시? 내가 더 느린가? 내가 더 느려. 내가 더 느려. 안 돼요. 확인 안 돼요, 사장님. 이거 딱 봐도 챙길 수 있는 거? 소리가 큰데? 아, 여기 어그로 걸리나? 이거 열면? 빨리 튀어요. 아이, 문이 밀었어. 문 싸가지 없는 놈. 1층 다 돈 것 같죠? 여기 이렇게 숨겨진 방 있는 거 아니야? 그런 건 아니네요. 여기 들어오면 혹시 못 오나? 방금 빨간색이 보였는데? 먹은 거야, 지금? 이 방으로.
제가 사실 공포게임은 그 깜놀 이런 것보다 그런 걸 싫어해요. 쫓긴다라는 거. 쫓긴다라는 거야, 쫓긴다. 지금 쫓긴다란, 아! 아빠님, 왜 그러세요, 저한테? 이렇게 모았는데, 이 방 한번 들어갈게요. 아! 7개 일단 확인했고, 10개만 모아자, 10개만. 있을 것 같이 하면서, 씨. 오케이. 먹고. 어, 받은 것 같거든요, 2층. 근데 이거 클리어 조건이 다 먹고서 혹시 다시 나가는 건가? 그냥 다 먹고 끝은 아닐 것 같아요, 뭔가. 이게 만약에 3층을 계속 돌았는데도 안 보인다 그러면은 2층, 1층 내려가면서 찾으면서 가야 돼. 음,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근데 하나는 더 있어야 돼, 보통. 아하, 졌다. 아, 졌대래. 잡혔다. 어? 기왕 이렇게 된 거 2층에서 좀 더 찾아봅시다. 아, 맞다. 맞다, 맞다. 여기 검은 색깔 뭐 고구마 하나 있었지. 아, 제발 한 번만 더 받치면 안 될까요? 하, 저도 눈이 4개로 늘어나니까. 어? 에이씨. 어? 아니, 어이가 없네요. 유지로가 하나다네? 니 어떻게 알고 하나인데? 어? 니가 뭘 할 수 있는데? 와하, 됐다. 어, 니가 뭘 할 수 있는데? 니가 뭘 할 수 있는데, 유지로. 니 세계 최강은 응? 개뿔이야. 아이고. 오케이. 오늘은 내가 한마 유지로가 아니라 유지로의 맨션 한번 해봤습니다. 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